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애플 수박을 심었습니다. 뭐 일부러 심으려고 한 건 아니고, 이제 작년에 도마도 심었다가 이제 도마도 잘 따먹고 이거를 지-, 저 파이프를 다 뽑고 여기를 비닐로 걷고 노다리 치고 석계 퇴비 뭐 여러가지 비료 넣고서 잘 두둑을 더 높이 만들고 이 애플 수박을 심었으면 좋을 텐데, 그냥 여기 한 줄을 그냥 남겨 놓고서 이제 수박을 반 심고 요 반은 이제 미니철 밤호박, 단호박을 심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 위까지는 이제 수박을 심었는데, 뭐 특별히 한 거는 없고 그냥 애플 수박 모종만 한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여기다 한 삼십 포기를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뭐 특별하게 한 거는 없고 그냥 추비만 요 고랑에다 이제 한, 한 번, 두 번 뿌려줬고, 처음에 이제 요 구멍에다 비료만 집사람이 한 번 넣어줬습니다. 근데 이제 애플 수박을 지금 몇 번째 따서 이제 먹는데, 지금도 보면 애플 수박이 이렇게 지금 많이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는데 이게 이제 퇴비도 더 많이 하고 거름도 더 많이 하고 막 했으면 애플 수박이 더 클 텐데, 뭐 이, 이, 이 정도 돼도 이, 이, 이 수박이 표피가 얇아가지고 먹기도 좋고, 또 이게 작년에도 제가 심었지만 이 당도가 굉장히 높고 그래서 이게 먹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맛도 괜찮고 그러고, 또 이게 너무 크지 않으니까 조그만 거 따서 놨다가 그냥 한 번에 이렇게 드시고 그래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도 제가 한번 이제 뭐 애플 수박이 속이 어떻게 생겼나 한번 제가 좀 이제 갈려 잘라 보려고 이제 지금 여기다 이제 몇 개를 따놨습니다. 근데 이 수박이 이것도 더 크게 열리려면 처음에 심어 놓고 이 곁가지를 좀 따서 얘대로 키우면서 이제 수박이 열리면 이제 수박이 더 큰데, 뭐 죽으면 죽은 대로 크면 큰 대로 그냥 따먹을 거니까 내비뒀는데도 생각보다 여기도 굉장히 크네. 이게 굉장히 크게 이렇게 많이 열리고 그래서 이 정도면 제가 볼 때는 뭐 한 일 킬로그램 이상, 한 큰 거는 일 킬로그램 한 칠, 팔백, 이 킬로그램까지도 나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이런 거는 좀 크니까 이런 거는 뭐 이 킬로그램도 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몇 개를 따놨, 따놨는데, 이런 거는 이제 참이도 구단 이제 참이 마냥 이제 요만하게 열리는 건데 내부터니까 이렇게 열려서 지가 썩지 않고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이제 다 구단에서 이거는 보통 참, 저 수박에나 참이 심어 놓고 이 수박은 예를 들어서 여섯, 일곱 이파리에서 열린 게 요만하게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 이제 뒤로 가면서 이제 순이 굵고 곁가지를 따줬을 때 이제 수박이 더 크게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 앞에도 보면 다시 또 열리네요. 그것도 거기 대롱대롱 아래로 열려 있네. 그래서 요 열린 걸 한번 따고 이제 비료를 한번 이제 뿌려주면 또 비료 성분을 빨아먹고 그러면 다시 또 수박이 위에서 또 열릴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밑에 요새 좀 많이 따서 먹고 그러니까 지금 이후에 여기도 지금 조그만 것들이 몇 개씩 열리고 여기도 지금 다 이게 열리고 열리는 거 보면 또 다시 이제 다음에 또 많이 열리겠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라도 애플 수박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으니까 모종은 조금 비싸다고 하더라도 이거 수박 하나만 살려도 몇천 원씩 주니까 그냥 저기 애플 수박이 모종이 올해 얼마씩 갔어? 이천 원이요, 삼천 원이요?
이천 원.
이천 원 싸네. 그러면 한, 한 포기만 심으셔도 몇 개를 따서 드시니까 좀 이게 파이프 같은 좀 꽂고 오이그물망 좀 치시고, 아니면 그냥 이런 지주 세우시기 어려우면 그냥 땅에다 심어서 열려도 열리니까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애플 수박을 한번 이제 갈라보게 되면 요 쬐그만 거 요것도 한번 익었나 한번 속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한번 가운데, 아이고 터지네 그냥.
귀여워.
아이고, 이렇게 속이 이렇게 얇아가지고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한번 제가 갈라보면 요만해도 표피가 얇아가지고 아주 저 먹을 때 굉장히 맛도 좋더라고요. 숟갈로 떠 먹어도 좋고, 그리고 굉장히 냉장고에다 넣어서 먹으면 시원하고 아주 그냥, 아이고, 요거, 요건, 요건 잘 익었어 이렇게. 음.
귀엽다.
음. 그래서 이거 하나 더 갈라봐.
그만 갈로.
아니, 하나 더 갈라보자고 이왕이면. 요것도 이제 요거보다는 조금 큰 건데 이렇게 조금만 저기 냉장고에다 넣었다가 하나 꺼내서 이렇게 딱 갈라서 숟갈로 퍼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쓸어서 드셔도 맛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게 아유, 얼마나 좋아 이렇게 맛있잖아 이렇게 해서.
아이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애플 수박을 뭐 전문적으로 가꾼 건 아니지만 그냥 심어만 놨는데도 몇 수십 개가 뭐 많이 열려가지고, 오늘도 제 동생이 왔길래 또 비르프대다 하나 따주고, 지금도 몇 개 따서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니까 내년부터라도 이 애플 수박을 좀 심으셔서 무더위에 좀 시원하게 달게 좀 드시기 바랍니다.
긁어 먹으면 맛있.
뭐 가꾸는 것도 어렵지 않고 그러니까 뭐 순을 안 쳐도 심어만 놓으면 열리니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순 한 개를 치지를 않았습니다. 그냥 심어만 놨지. 그러니까 좀 내년부터 좀 애플 수박 이런 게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저녁 때 나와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기도 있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이제 구독, 좋아요를 별로 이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좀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예, 구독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많이 많이 열려. 여기만 해도 몇 개요?
찬바람 불 때 이제 또 따먹어.
여기만 해도 여섯 개요.
찬바람 불 때 또 따먹어.
음. 아, 달겄다 이거.